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148편은 어쩌면 창세기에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가장 잘 뒤에 후대의 믿음의 선조 다윗이 이렇게 찬미했을 거라, 가장 근접하게 찬미했을 거라고 보는 찬양이기도 합니다. 좀 뒤에 오라토리오로 천지창조에 대해서 아름답게 찬송을 듣게 되겠지만, 하이든이 1796년입니까? 2년여에 걸쳐서 이 천지창조를 하나님 앞에 또 본인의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연주할 수 있는 곡을 만들었는데, 사실 이것보다 훨씬 이전에 1180년에서 1226년, 약 한 30, 한 5, 6년 정도에 이탈리아의 프란시스 아시스라는 아시스의 수도사로서 있었던, 우리 한국어로는 주로 성 프란시스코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이 찬미하는 아마도 찬송가 69장인가요? 제 기억으로 그것을 이 시편 148편을 노래한 것이 아마 가장 유명하지 않았을까라고 보입니다. 크게 148편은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는 하늘을 찬양을 하고 5절, 6절은 그 하늘을 찬양하는 이유에 대해서 쓰여져 있고 7절에서부터 12절까지는 땅을, 이 땅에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땅에 있는 것들이 찬양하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13, 14절은 그 이유에 대해서 써놨습니다. 하늘에서 찬양, 모든 천사여 찬양, 해와 달아 찬양, 하늘의 하늘도 찬양. 1절부터 4절까지는 정말 하늘에 있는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가 명하심으로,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찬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그 무엇으로 다윈의 진화론에 의해서 저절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창조주가 있어 창조되었기에, 만들어졌기에 그래서 그 창조주 여호와를 찬양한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또 세운 것이 있는데 절대로 피하지 못할 세운 그것은 이제는 없어지지 아니하도록 피하지 못할 명령으로 정하셨기에 시대가 지나고 사람이 지나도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은 어찌하든 영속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법칙에 따라 질서 있게 유지될 것임을 그렇게 창조하였기에 찬양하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질서를 이 땅에 두어 조화와 안정을 주어 있는 모든 피조물로 하여금 서로 대립되거나 무질서하게 존재한 것이 아니라 질서 있게 질서의 하나님을 따라 자연의 법칙이라고 부르는 우리 후세대의 인간의 머리로 깨달아 안 그것들을 발견하게 되지만, 그러나 그렇게 창조하였기에 찬양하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의 찬송이 들리십니까?
예, 안 들리시지요? 좀 뒤에 앞에서 이렇게 앉아 계신 우리 찬양대원들의 대신해서 찬양하는 소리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7절에서부터 12절에 땅들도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용들이라고 나왔는데 왜 이렇게 참 해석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성경에 똑같은 히브리어로 보면 바다의 큰 물고기, 큰 짐승 또는 도마뱀, 아니, 뱀 또는 악어 이런 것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 희한하게도 우리는 용들이라고 써놔서 마치 용이 존재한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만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큰 고기와 바다여 찬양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바다에 있는 것들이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거죠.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광풍, 하늘에 있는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들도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도 곧 산에 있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말합니다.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 또 땅에 있는 이 땅에서 살아있는 생물들도 하나님을 찬송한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재판관들도 곧 이 땅의 사람들 중에 권세 있는 자들도 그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니 찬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 일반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중에 이렇게 다 하나님이 만드신 대로 있는 자리에서 그대로를 행하여 전부 다 하나님을 찬양 찬미하게 되어 있는데 딱 두 존재만 찬양을 안 합니다. 원래의 자리에서 이탈했습니다. 첫째는 공중권세 잡은 자로 지칭되어진 사탄이요, 둘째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우리 인간들. 꼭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찬양치 아니하고 우리를 찬양하는 어리석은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13절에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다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 유일하신 하나님 신이라는 뜻입니다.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에서 뛰어나다고 말합니다. 세상에 만들어진 피조되어진 무엇과도 비교할 수가 없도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비교해서 무엇으로도 견줄 수 없기에 이 땅에 만들어진 모든 피조물은 여호와를 찬양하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도다라고 말하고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받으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 만든 피조물 중에 가장 아끼고 사랑한 존재라고 한다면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당신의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 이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받으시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만물이 자기를 창조한 여호와를 찬양하며 받으시지만 가장 기쁘게 받으시는 것은 당신이 택하여 자기와 가까이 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찬송을 가장 기쁘게 받으실 이라고 마지막에 써놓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하십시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땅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찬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라토리오 천지창조 때 들려지고 함께 찬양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